좋은 매물을 찾으십니까? 신서대구 공인중개사에서는 꾸준한 활동과 실적, 고객과의 두터운 신뢰로 많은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좋은 매물을 찾아드릴 확률이 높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성서 산업단지 내에 신축급이며 깔끔한 300평대 기계 및 대형 구조물 제조 등에 맞는 임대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 소재지는 신당동으로 신당 네거리 인근으로 보시면 됩니다. 전면 10m에 널찍한 앞마당이 있으며 출입문 행거도어가 4m와 4m로 두 곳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입출구를 원활하게 만들었고 필요에 따라서는 절반을 분리하여 임대도 가능합니다. 동력은 500km에 튼실한 주행빔이 있고 대형 구조물이나 기계공장으로는 딱일 것 같습니다. 위치, 도로, 건물 컨디션 너무 좋네요. 임대료는 평당 3만원에 894만원이며 절반 사용도 가능한 점 참고 바랍니다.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. 성서 산업단지 내에 층고 높고 동력 많은 신축급 물건으로 기계, 부품, 가공 조립에 적합한 공장 임대건입니다. 건물은 298평이고 일반 공업지역의 건축물 용도는 공장입니다. 전기는 500km 인입되어 있으며 주출입구는 두 개로 분리되어 있고 절반도 가능한 점 참고 바랍니다. 임대료는 894만원입니다. 매물 접수받습니다. 간단히 문자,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.